안녕하세요. 융닥티비 융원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융원장입니다. 제가 눈썹하 거상수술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 중 하나가 눈썹하 거상수술하면 얼마나 유지가 되나요? 얼마나 있다가 다시 처지나요? 라는 질문인데요. 눈썹하 거상수술을 받으면 과연 얼마나 유지가 될까요? 그리고 만약 다시 처진다면 다시 눈썹하 거상수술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그림은 눈썹하 거상수술 전에 제거해야 될 어, 부분을 디자인한 모습이에요. 잘 보시면 제거해야 될 부분이 거의 눈썹 어, 두께보다 조금 더 큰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이 제거하는 양은 눈꺼풀이 처진 양에 따라서 어, 제거해야 될 부분을 결정하게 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거의 일 센티미터 내외의 폭으로 제거를 하게 돼요. 눈꺼풀과 눈썹이 처지는 것은 이십 대 이후부터 조금씩 처지기 시작하는데요. 처지는 정도는 환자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삼, 사십 년 정도 지나서 오십, 육십 대가 되면 거의 일 센티미터 전후로 눈꺼풀이 처지게 돼요. 눈썹하 거상수술로 처진 피부를 일 센티미터가량 당겨 올려주면 삼, 사십 년 동안 처진 부분이 이십 대처럼 올라가게 되는데요. 다시 일 센티미터만큼 처지려면 이론적으로 삼, 사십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겠죠. 그러니까 눈썹하 거상수술을 받을 때 처진 부분을 확실하게 잘 교정해 놓으면 그 교정된 것은 상당히 오랜 기간 잘 유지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눈썹하 거상수술을 할 때 교정이 좀 부족하게 되었다면 얼마 안 있어서 다시 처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. 이런 경우라면 눈썹하 거상수술을 다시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이왕이면 처음 수술할 때 확실하게 교정해서 평생 동안 더 이상의 수술 없이 지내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그런데요, 눈썹하 거상 수술로는 이 눈 위 눈꺼풀 처짐까지는 완벽하게 개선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요. 눈 위에 눈꺼풀이 많이 처진 경우에는 이 눈썹하 거상 수술과 동시에, 어, 눈 위에 있는 눈꺼풀을 제거해줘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는 거 참고하세요. 결론적으로 몇십 년에 걸쳐서 처진 부분을 제거해서 거상을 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다시 처지려면 몇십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겠죠. 그러니까 눈썹하 거상 수술을 처음에 잘 받으면 유지기간은 상당히 오래 유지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눈썹하 거상 수술을 잘 받으시면 평생에 한 번만 해도 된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죠.
만약에 처음 수술할 때 교정이 부족했거나 수술 이후에 처짐이 너무 심해져서 눈썹하 거상수술이 또 필요하다면 같은 부위에서 수술이 가능하긴 해요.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평생에 한 번만 하시면 되니까 유지기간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설명을 들으시니까 이해가 좀 되시죠? 눈썹하 거상수술을 받는다고 해서 나이가 안 들고 노화가 멈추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수술 이후에 다시 처지긴 하겠지만 몇십 년에 걸쳐서 처진 것을 교정해 놓은 거기 때문에 지금 정도로 다시 처지려면은 몇십 년이 다시 필요해요. 그러니까 백 살까지 사실 분은 평생에 한 번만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. 혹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